자, 민경훈 오빠 팬이라서 편지를 썼어요. 실제로 보낼 거고요. 보낸다 해놓고 안 보낸 적이 있긴 한데 보낼 거니까 글을 읽어봅니다. 나중에 확인하려고요. <clears throat> 부승은 민경훈 오빠에게. 안녕하세요 오빠, 저는 세진이에요. 정말 오랜만에 편지를 쓰는 것 같아요. 사실 최근에 아파서 깁스를 하였고 제가 아픈데도 선생님들이 부서 활동하라고 하였고 콩을 주워서 후원을 하라고 했어요. 약속을 안 지켰다고 선생님이 소리를 질렀고 화를 냈고 할 말 있으면 어디 해보세요 라고 했어요. 옛날 일이지만 이미리 국장님이 내가 없어도 해피하우스는 잘 굴러간다. 너 하나 때문에 직원을 자를 수는 없다라고 했어요. 이건 무시하는 듯이 글 잘 쓴다고 하는 게 자기들밖에 말 안 해주죠 라고도 했어요. 다른 기관 선생님에게 상담을 해보니 보통 기관들이 비슷하다고 하셨고 그런 소리 듣고 이용하고 싶냐고 이야기를 한참 하다가 다시 다른 기관으로 옮겼어요. 상인복지관 이용하는데 소리 막 지르고 화 맨날 내고 그러진 않으니까요. 좋아요. 안 슬플 때는 오빠 노래를 듣는데 좋아요. 오빠 노래 들으면 힘이 나거든요. 선생님들이 나빴지만 그래도 마지막으로 이야기 안 하고 옮기는 것이 배려라 생각해서 이야기 안 했어요. 오빠도 늘 화이팅하시고 힘내세요. 민경훈 오빠 사랑합니다. 세진이가.